일 절입니다. 그러므로 형제들아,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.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. 아멘. 요즘은 누구나 다 건강에 관심이 많습니다. 텔레비전 채널을 돌리다 보면 어떤 음식을 먹어야 건강한지 혹은 어떤 운동을 해야 건강한지를 알려주는 방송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. 건강에 관심을 가지는 거 결코 비방할 일이 아니지요. 건강한 몸을 가져야 아름다운 인생을 살 수 있습니다. 우리 몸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위해서 주신 선한 도구입니다. 영혼만으로는 인생이 불가능하죠. 몸은 인생을 살아가는 결정적 도구입니다. 만약에 몸이 그 움직임을 멈추게 된다면 그것으로서 그의 인생도 끝나고 마는 것이죠. 여러분, 예전에 헬라 철학의 이원론에서는 이 몸을 물질로 생각해서 악하게 여기는 경향이 있었습니다. 몸은 악한 것이다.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께서 이 사람의 몸, 악이라고 생각하는 이 물질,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성육신을 부인하는 이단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. 어떻게 신이신 그분이 이 물질 악을 입고 이 땅에 오실 수가 있느냐, 이렇게 비방하는 것이죠. 그러나 여러분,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예수님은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사셨습니다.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잡수셨고 예수님께서도 주무신 것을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? 그래서 여러분, 성도는 우리들의 몸을 깨끗하게 그리고 튼튼하게 지켜나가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. 이 몸이 하나님을 섬기는 도구가 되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이 이것에 관해서 알려주죠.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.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구약시대 제사는 살아있는 동물을 죽여서 드리는 제사였습니다. 그러나 신약시대에 와서 우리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물은 우리가 죽는 게 아니라 살아서 이 몸을 도구로 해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감으로써 그 삶이 곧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되고 예배가 되는 방식으로 살도록, 그렇게 예배하도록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. 살아있는 건강한 몸으로 하나님을 위해 살아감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게 될 때 그것이 우리가 드릴 예배가 되는 것이죠. 여러분, 로마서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이미 우리들의 몸이 하나님을 위한 영적 싸움의 무기가 된다는 사실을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.
그러므로 너희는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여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말고 또한 너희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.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. 여러분 몸을 건강하게 그리고 깨끗하게 가꾸시기를 바랍니다. 그리고 이 몸을 게으르게 놔두면 안 됩니다. 조지 휘필드 목사님의 말씀처럼 녹슬어 없어지는 쇠붙이가 되지 않고 닳아서 없어지는 쇠붙이가 되고자 하는 열정을 가지고 우리들의 몸을 부지런히 움직여야 됩니다. 이 몸으로 남을 섬기시고 연약한 이들을 붙들어 주시고 이 몸으로 부지런히 일해서 건강한 소득을 얻고 그것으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야만 할 것입니다. 우리들의 몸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도구임을 잊지 말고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만 할 것입니다. 몸으로 드리는 삶의 예배, 우리 성도들에게 잘 준비되셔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.
참 사랑하시네.
아버지 하나님, 저희들에게 몸을 주셔서 그 몸을 움직여 인생을 살아가게 하십니다. 몸이 병들면 인생도 병들고 몸이 움직임을 멈추면 인생도 그것으로 끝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. 아버지 하나님, 저희들의 몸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주옵소서. 그리고 이 몸으로 악의 도구가 되도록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영적 싸움을 싸우게 하시며 의의 도구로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하사 저희들이 드리는 몸이, 그 몸이 만들어내는 삶이 하나님께 영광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이러한 삶의 예배가 풍성하도록 저희들에게 은혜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. 아멘.